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람입니다. 오늘은 전북 진안, 진하잖아요. 진안에 있는 용담댐 근처에 있는 주택가에서 지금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올해 장마 때 비가 많이 왔었잖아요. 그리고 주택을 지으신 지가 10년이 넘으셔서 적벽돌 구조, 그러니까 벽돌 마감 구조에서 물을 많이 흡수해서 안쪽으로 비가 들어가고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한테 공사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 중인데 전체적인 영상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오늘 영상을 킨 거는 롤러 작업할 때, 약품 처리할 때, 롤러 작업할 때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좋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자. 그래서 한번 오늘 준비한 영상이고요. 이 영상은 초보자분들 위한 영상입니다. 또 뭐 전문가들도 보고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우리 좀 평화롭게 가게. 평화, 피스, 피스. 이제 벽에라든지 뭐 페인트 작업을 한다든지 방수 약품 작업을 한다든지 할 때 그 롤러를 쓰는 팁, 일반 페인트 작업할 때랑은 좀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거의 비슷한 맥락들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좀 요령을 좀 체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페인트 작업이라든지 방수 작업할 때 좀 이렇게 활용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 영상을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자, 이 롤러죠. 시중에서 많이들 보시는 그 롤러고, 이게 이제 로라대라고 해요. 로라대. 로라대랑 롤러를 이렇게 체결을 해서, 자, 이걸 바로 쓰냐 그게 아니고 이걸 뺄 때는 그냥 비닐 쭉 잡아당기시면 되는데, 지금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바로 약품을 묻히지 마시고, 자, 조금 털어주세요. 자, 이렇게 트시다 보면 먼지가 나오잖아요. 꼭 그 강아지 키우신 분들은 그 털갈이 할 때 털 나오듯이 이렇게 털이 좀 많이 이렇게 묻어 나와요. 왜 이걸 좀 털어주는 게 좋냐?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 털을 고루 펼쳐 가지고 약품을 골고루 묻혀 가지고 작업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닐을 벗기고 이렇게 좀 털을 강아지다 생각하고, 자, 강아지다 쓰담쓰담 이렇게 해주다 보면 이게 털이 좀 이렇게 잔털들이 좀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좀 제거를 하고 쓰셔야지 나중에 작업 중에 그 약품통에 페인트나 뭐 방수 약품통에 털이 막 뭉치는 현상들이 덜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은 이제 백구다 생각, 강아지다 생각하시고 좀 털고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는 이제 세팅이 됐습니다. 세팅! 지금 보이시는 영상은 지금 소형통에 방수 약품을 덜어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 약품에다가 미니 로라, 이렇게 새끼 로라를 넣어놨는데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질질질질 흐르잖아요. 이렇게 막 흘러. 이게 질질질질 흘러요. 근데 모르신 분들은 그냥 이대로 쓰겠죠. 질질질 흐르면서 아까운 약품 다 흘러가면서. 근데 그렇게 쓰지 마시고 집에서 혼자 셀프로 작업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작업을 좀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자, 이런 사각캔이죠. 약간 둥그스름한 사각캔인데 일부러 이렇게 면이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아우 아우 막 질질 흘러. 여기 흐르면 안 되겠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이걸 그대로 써버리신다고요. 그러지 마시고 이 옆면 있죠. 이 옆면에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계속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로라가 이렇게 돌아가죠. 살살살살 돌아가지 않습니까? 자, 보이시죠? 이거를 몇 번 이렇게 탁탁탁 이제 요령이 생기면 좀 힘을 조절해 가면서 하다 보면 이렇게, 자, 안 흐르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작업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 막 질질질질 약품을 다 묻혀 가지고 작업 중에 막 불편하게 여기도 흘리고 저기도 흘리고 하면 나중에 작업 끝나고 나면 뒷정리하기가 더 힘들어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탁 담갔는데 이렇게 막 질질 흐르잖아요. 이 상태에서 바로 쓰지 마시고, 자, 돌아간다. 자, 마차가 돌아간다. 마차가 돌아간다. 돌아간다. 자, 이렇게 몇 번 하시다 보면 보이시죠? 안 흐르잖아요. 그리고 좀 흐르고 있다. 또 때려. 또 계속 때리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하시다 보면 이제 다음번에 이제 썼다, 약품을 쓰고 나서 다시 또 약을 묻힌다 했을 때는 훅 담그지 마시고 이 아래쪽에서 계속 이렇게 좀 돌리시다 보면 묻어나면서 약품도 좀 묻어, 푹 담그지 마시고 위에서 약간 흡수를 시키면서 뺑 돌리면서 흡수를 시킨다. 그런 느낌. 그래서 좀 약간 흐른다. 그럼 다시 위에 완전 위로 올려서 이렇게 탁 탁 탁 탁 탁 치면 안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 그러니까 요령이라고 해야 돼요. 이거는 뭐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하루아침에 뭐 이런 것들이 터득한 게 아니겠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뭐 한 시간도 일찍 끝내고 뒷정리도 크게 막 안 해도 되고 두세 시간씩 빨리빨리 작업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런 작업성에서 이런 요령과 노하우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잘 아시겠죠? 이제 벽에 방수 약품을 바르는 그런 요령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흐르면 안 된다고 했죠? 흐르면 또 이렇게 치는 거예요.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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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많이 흡수되어 있는 곳은 이렇게 치대기를 하면서 여기저기 좀 약품을 좀 펼쳐낸다. 골고루 묻히는 과정이다. 자, 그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에 약품을 묻힌 상태인데, 자, 여기서 아래로 그대로 내려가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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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막 약이 흘러버리죠. 안 돼요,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이런 방수 약품을 바르실 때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천천히 올려주시고, 너무 많이 가지 마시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려주시고, 다시 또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확 돌려버리면 여기 있는 약품 다 튀어버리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자, 아래에서 위로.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이렇게 흐르는 거 보이죠? 여기 지금 흐르고 있어. 여기가 흐르고 있는데 이런 거는 좀 과하게 묻었어, 약이. 그러면 힘을 주지 않고 살짝 이렇게 터치를 돌려가면서 다시 이 로라에 약품을 흡수를 시켜준다 생각하고 천천히. 힘 조절이 중요해요. 여기 봐보시죠. 여기서 자, 아래에서 위로 그러면 이렇게 밀리는 약이 위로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래로, 여기서 바로 아래로 바로 힘을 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아래로 주주주주 흘러버려요. 그러면 벽에도 지금 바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바닥에 있는 떨어져 있는 거 또 주워가지고 또 닦아야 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벽돌은 위아래 이런 이 줄눈들이 있죠. 매지. 그리고 이 평평한 면이 있고 약간 들어간 면이 있다 보니까 더 꼼꼼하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 위아래도 좋지만 보시는 것처럼 좌우도 해주시면 훨씬 방수 효과를 내는데 꼼꼼하게 바르는데 효과적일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셨죠? 그러니까 이런 롤러질 할 때도 이제 뭐 아이고 그냥 편하게 보여. 막 하면 될 것 같지만 요령과 기술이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올려가면서 다시 이렇게 아래로 살짝 내려오고 또 아래에서 위로 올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현장에서 우리 반장님들이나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굳이 이런 말씀 안 드려도 본인들의 스타일에 맞게끔 빨리빨리 작업을 하세요. 근데 거의 뭐 비슷하다는 거죠. 약품을 벽체에 발라야지, 벽체에 바르다가 바닥에 다 이렇게 떨어뜨려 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 아까운 약 다 돈 주고 산 건데. 한 가지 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자, 아래에서 위로 올렸다. 근데 이렇게 막 흐른다. 약이 많이 묻었죠. 아래에서 위로. 그러면 좀 흐른 거는 우선 좀 팍 계속 흐르고 있는 게 아니니까 좀 놔두세요. 그것도 옆으로 가는 거예요. 구간을 설정하고 계속 우측으로는 우측, 아니면 좌측으로 가시는 분은 좌측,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점점 이 로라에 묻어있는 약이 점점 떨어지잖아요. 약품이 점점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아까 먼저 발랐던 곳, 이런 데를 다시 한번 쳐주면서 꼼꼼하게 더 틈없이 발라주기도 하고, 의미 없이 더 발려있는 약품도 걷어내면서 이거를 가지고 또 옆으로. 정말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까지 다 알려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전혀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지금 슬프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제가 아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배우고 싶어하는 것들 제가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응원도 좀 많이 해주시고 좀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예? 구독과 응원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 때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람이었습니다.